짜짜라짜짜짜짜 짜파 콩나물 앙팡모녀.
안녕하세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리는 다정한 모녀.
우린 다정한 모녀.
우리 모녀가 오늘 먹을 음식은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뭐죠?
이게요, 오뚜기 짜장면이에요.
네, 오뚜기에서 나온 짜장면이에요.
오뚜기에서 짜장면이 나왔더라고요. 짜장면에다가 저희가 콩나물 좀 더 섞어갖고 좀 색다르게 좀 다이어트 식품 그나마 살짝 해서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주 앙팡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앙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뜨거워요. 김 나시는 거 보나요?
뜨거워, 뜨거워.
미안, 미안. 극한 직업 맞네요.
아, 튀기고.
야, 왜, 이렇게 이열치열인가요? 으아.
뜨거워, 뜨거워.
따님 먼저 드려볼게요. 드셔보세요.
콩나물이랑 면이랑.
같이 넣어서, 네. 그나마 좀, 네, 칼로리 좀 줄이려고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진짜 짜장면 같아요.
콩나물 넣어서 같이. 어떠세요? 콩나물 해피니까? 뜨거워.
맛있어요.
너무 뜨거워.
코 불어 먹어요. 아, 사이다까지 먹을게요.
뜨거워.
저희 모녀가 짜장면은 진짜 짜장면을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네.
짜파 틈새, 짜파 신나. 근데 이번에 오뚜기는 처음이에요.
짜파 콩나물. 뜨거워. 아, 뜨거워. 더운데 너무 뜨거워요. 더운데 털옷 입질 않나, 뜨거운 거를 먹질 않나. 극한 직업 맞네요. 더 드릴까요?
네.
조심하세요. 뜨겁습니다.
근데 좀 콩나물이 들어가니까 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
뭔가요?
네.
살짝.
아.
오케이.
이걸 다 먹을래도 너무 뜨거워서 좀 식히면서 먹어야 돼.
응, 호흡 불면서.
응. 뜨거워.
근데 그냥 짜장, 짜파게티보다는
응. 더 나요?
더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어때?
꾸미가.
응. 응. 뜨거워.
그래서 먹을게요.
응. 응. 뜨거워. 안 뜨거우면 이거 막 가다 입에다 막 넣고 넣고 했는데 너무 뜨거워서. 아우 더워. 뜨거워서.
연기가 막 나죠.
뜨거워 더워요. 너무.
뜨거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요. 보여주세요.
더워. 땀 나는 거 봐요.
너무 뜨거워.
뜨겁게 먹으면 안 되겠다. 땀이 막 나네.
먹었어요. 한 젓가락 해줄까요?
네. 한 젓가락 해주세요. 더 땀이 가면 속으로 쑥쑥 막 흘러요.
시청자 여러분들 한입 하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까지 다 먹었어요.
어휴.
사이다 드릴까요?
진짜 배부르다. 좀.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
구독을
좋아요와 사랑입니다.
구독은 우리 아가가 올까요?
등장 없이 등장하는
우리 어김없이 등장하는 우리 아가 천사.
아.
자, 네, 맞아요.
어김없이 등장했어요?
<laughs> 네네.
그만해요. 그만 빨아요.
봐봐, 봐봐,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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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까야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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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야 소나 소나 시청자의 소나 이루어져라. 야!
아기 찾는 야 됐어.
야 됐어. 우리 애기가 아우 우리 애기 아팠네요. 우리 애기가 낫네요. 야, 야, 아가 봐봐.
야.
요거 앞으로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앞으로 이루어져라.
야.
야!
조기교육.
이루어져라. 야!
야.
안녕.
안녕.